서랍 속 잘 사용하지 않는 주얼리들을 보면서 한숨 쉰 적은 없으셨나요? 여름 지난 팔찌, 트렌드가 지난 귀걸이, 질려버린 제품들. 약 삼백여 종의 주얼리를 판매하고 있는 골드 주얼리 전문업체 포에버링과 함께라면 고민이 사라집니다. 포에버링은 약 삼백여 종의 주얼리를 판매하고 있는 골드 주얼리 전문업체로 십사 케이, 십팔 케이, 다이아 등 다양한 종류 고품질의 주얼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포에버링의 주력 상품으로는 십팔 케이 프로포즈 일부 다이아몬드 목걸이가 손꼽히는데요. 여섯 개의 발이 다이아몬드를 꽉 잡아주는 섬세한 난집 세공으로 인기를 끄는 상품입니다. 또 다른 주력 상품인 비너스 체인 볼 팔찌는 전체가 십사 케이, 십팔 케이 골드볼로만 만들어진 상품으로 이 밀리미터와 삼 밀리미터 볼 중 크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골드볼 팔찌는 심플하면서 충분한 무게감을 주는 주얼리로 세련된 느낌과 함께 데일리 아이템으로 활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럭셔리한 매력을 뽐내고 싶다면 페넬로페 반지는 어떨까요? 물결 쉐입의 세공으로 세 개의 반지를 레이어드한 느낌이 나는데요. 적당한 무게감과 두께로 우아하게 손가락을 감싼답니다. 포에버링은 포에버링에서 구매한 주얼리를 향후 다른 주얼리로 교환하는 서비스인 보상 교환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포에버링의 보상 교환 서비스의 경우 약정 매입 시 구매했던 가격의 백 퍼센트를 모두 포인트로 환급, 다른 상품으로 교환할 수 있는데요. 교환 시 상품의 가격대별로 발생되는 팔천 원에서 오만 원의 교환비면 언제든 새로운 주얼리로 교환이 가능하죠. 이 밀리미터 이하의 생활 기스, 큐빅 두 개 손실 등의 생활 손상에는 별도의 수리비가 청구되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던 주얼리에 잔기스나 큐빅 빠짐이 있어도 걱정 없이 교환 가능합니다. 포에버링 세컨 핸드 상품의 경우 전문 수리 및 재가공을 통해 깨끗이 수선해 판매되는 신상품급 중고 주얼리로 일반 상품보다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부담 없이 선택할 수 있어 알뜰족들에게 더욱 인기가 높습니다. 부담은 줄이고 더욱 트렌디하게 내 맘대로 골라 끼고 바꿔 끼는 포에버링의 다양한 주얼리와 함께 패션을 완성해보세요.